I know gold is not enough.
안녕하세요, 해군원수입니다. 오늘은 유럽 구 티어 프리미엄 구축함 프리슬란트예요. 일단 프리슬란트는 이 연구소에서 여기 이렇게 있는데 백만 자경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프리슬란트의 특징, 어, 어뢰는 없지만 구축함 중에 고폭탄 디피엠이 사 등이에요. 그리고 소모품으로는 일단 미국제 연막, 대공강화 오 킬로미터짜리 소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포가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요. 그래서 상황 대처 능력이 엄청나게 뛰어납니다. 또 다음 특징으로는 강력한 대공을 가지고 있어요. 뭐 이 정도고 이제 하나하나씩 봅시다. 먼저 내구도. 내구도는 내구 증가 스킬을 찍고 이만 칠백오십, 장갑을 보시면은 뭐 그냥 싹 다 십구 밀리미터고 어, 상부 구조물은 십삼 밀리미터예요. 그냥 평범해요. 그리고 주포를 보시면은 주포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연장포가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이렇게 달려 있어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삼백육십 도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씩 보시면은 일단 재장전 시간은 익피가 스킬을 찍고 일 점 사 초, 회전 시간은 팔 점 삼 초, 분산도는 조준기를 끼고 백 미터, 고폭탄 데미지는 천칠백오십, 화재율은 기본 팔 퍼센트, 어, 고폭탄 관통력은 이십 밀리미터. 그래서 몇몇 구축함들 빼고는 십 티어 구축함, 뭐 선수선미, 선체 뭐 등등 다 뚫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철갑탄 공격력은 이천백, 사거리는 기본 십이 점 삼 킬로미터, 탄속은 팔백이십오 미터 퍼 세크로 무난해요. 이렇게 빠른 것도 아니고 느린 것도 아니고 미국 구축함과 소련 구축함 사이? 체감상 그 정도 느껴져요. 그리고 대공 엄청나게 강해요. 뭐 제가 대공이 세든 약하든 항모방이면은 아군과 될 수 있으면은 같이 다니라고 하는데, 이 프리슬란트 같은 경우에는 연막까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혼자 다니실 수는 있어. 대공강화로 연막이 있으니까. 그런데, 어, 될 수 있으면은 아군과 붙어 다니세요. 대공망 지원도 해줘야 되니까. 그리고 기동력, 일단 기본 최고 속력이 삼십육 노트, 그리고 선회 반경은 육백이십 미터, 조타 시간은 사 초예요. 허리가 좀 둔해. 일단 조타 시간이 사 초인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타다 보시면은 이걸 못 꺾네, 어, 이 좀 둔하네, 어, 느껴지십니다. 그리고 피탐, 피탐은 최대한 줄이면은 대함이 육 점 사, 대공이 이 점 삼, 그리고 연막 속에서 포격 피탐은 삼 킬로미터예요. 피탐이 좀 큽니다. 어, 왜 그러느냐? 일단 연막도 있고, 그리고 오 킬로미터짜리 소나도 있고, 그리고 포격 성능이 워낙 좋아서 이런 것 때문에 밸런스상 피탐을 육 점 사로 했어요. 만약에 프리슬란트가 뭐 연막이나 소나 뭐 둘 중 하나가 없다 하면은 정규트리 유럽 구축함처럼 육 킬로미터를 쳤겠죠.
자, 그리고 소모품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봅시다. 일단 피해 복구반은 구축함 피해 복구반이라 오 초짜리, 쿨타임은 사십 초, 그리고 연막은 미국 구축함 연막이라 길어요. 어, 작동시간은 삼십 초, 연막 확산시간, 그러니까 연막 지속시간은 백이십칠 초, 미국 구 티어 구축함과 같습니다. 재장전 시간 쿨타임은 백육십 초, 최대 네 개까지 쓸 수가 있고, 포격하실 때 연막 속에서 포격하시면은 진짜 오래가요. 그리고 대공방어 사격 지속 피해는 오십 퍼센트, 버블 그러니까 폭발 피해는 삼백 퍼센트 늘려줍니다. 작동시간은 사십 초고 쿨타임은 팔십 초, 최대 네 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파탐지 소나, 어뢰는 삼 점 오 킬로미터부터, 군함은 오 킬로미터부터, 지속시간은 백 초, 쿨타임은 백이십 초예요. 최대 네 개까지 쓸 수 있고, 그래서 보통 뭐 캡전이나 대구축전에서 연막과 소나를 이용해서 우위를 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독구축도 연막과 소나를 가지고 있는데, 독구축 같은 경우에는 고폭탄 데미지가 낮고 장전이 좀 느린 것도 있고 해가지고 소나로 강력한 모습, 뭐 포격으로 강력한 모습보다는 아군한테 help 쳐가지고 이기는 느낌이고, 또 영국 구축함 같은 경우에는 역시 소나를 가지고 있는데 삼 킬로미터짜리 소나라 좀 가까이 가야 돼요. 근데 프리슬란트 같은 경우에는 포격도 강해가지고 정말 좋아요. 자, equip이랑 스킬입니다. 뭐 별거 없어요. 일단 equip을 보시면은 첫 번째는 주무장 강화, 두 번째는 엔진 조타 강화, 세 번째는 조준기, 네 번째는 엔진 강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위장, 여섯 번째는 주포 재장전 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은 뭐 대공방어 사격 강화나 소나 강화 둘 중 하나 끼시면 돼요. 소나 강화 같은 경우에는 프리슬란트는 연막 시간이 길어. 그래서 소나 지속 시간을 늘려주시면은 그만큼 연막 속에서 비교적 안전하게 오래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조준기 대신에 대공 equip 끼셔도 되고, 어차피 구축함은 분산도가 좋아가지고 뭐 대공에 좀 더 투자하실 거면은 삼 번에 대공 equip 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킬 어, 평범해요. 일단 첫 번째 일 포인트는 예방정비, 이 포인트 비상기동, 삼 포인트는 내구 증가, 사 포인트 은밀기동 이렇게 찍으신 다음에 나머지 구 포인트는 찍고 싶은 거 찍으시면 됩니다. 대구축전 편하게 하실 거면은 먼저 정밀 탐지 찍으시고, 뭐 최후저항 찍으면 좋고, 그리고 소모품이 많으니까 추가 적재 찍으면 좋고, 뭐 포격에 좀 더 투자하실 거면 화력 증강 찍으시고, 만약에 일 포인트가 남는다 하면은 표적경보 찍으시고, 뭐 이러시면 돼요. 뭐 추가적으로 찍고 싶은 거 찍으셔도 되고, 뭐 그렇고 이제 플레이 스타일로 넘어갑시다. 자, 플레이 스타일입니다. 먼저 초반에는 음, 아군과 어느 정도 거리 유지하면서 스팟만 해주세요. 그러다가 뭐 캡전 하실 때 적이 먼저 들어왔다 하면은 그때 후진입 하셔도 돼. 일단 피탐이 육 점 사인 게 있어가지고 괜히 선진입했다가는 먼저 걸려가지고 쳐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후진입 하셔도 충분합니다. 어, 소나와 연막을 사용하시면 돼요. 어, 정밀 탐지를 이용하시면은 뭐 쉽게 후진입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적 구축함과 싸우실 때 당연히 어, 소나 키고 진입하셨다가 소나 사거리에 들어왔다 하면은 연막 쓰면서 멈추시고 포격을 하시면 됩니다. 주변에 적 레이더 순양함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 뭐 적 레이더 순양함이 주변에 있다, 그냥 스팟만 하세요. 괜히 싸우려고 하지 말고. 그리고 또 너무 후방에서 포격만 하지 마세요. 이게 아무리 어뢰가 없다지만 구축함이니까 스팟 해주시고 돌아다니면서 적 구축함이 있을 것 같은 곳에 가보고, 또 연막 쓰셨을 때 소나 잊지 마시고, 가끔 프리슬란트 타는 사람들 보면은 연막은 썼는데 소나를 안 써가지고 어뢰 맞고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막 포격하실 때 선수를 적 방향에 두지 말고 아군 방향에 두세요. 그래야지 도망치기 편하니까. 그리고 아무리 대공이 좋다 한들 항모방이면은 아군과 거리 유지하면서 다닙시다. 바로바로 대공만 공유하면서 최대한 적게 맞아야 되니까. 그리고 연막 쓰실 때 연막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알뜰하게 쓰려고 하진 마세요. 뭐 쓰면 좋긴 한데 주변 상황을 봐가면서 밀린다 싶으면은 그냥 바로바로 빼시고, 누가 봐도 안전하다 하면은 그냥 연막 끝날 때까지 계속 쓰시는 거고. 그리고 아군을 위해서 어, 연막을 써주는 거는 되도록이면 피하세요. 프리슬란트는 생존기가 연막밖에 없습니다. 뭐 엔진 부스터가 있어가지고 해당 구역을 뭐 빨리 벗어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뢰도 없어가지고 뭐 가까이 오는 녀석들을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짜 뭐 안전한 상황이 아니면은 아군을 위해서 연막 쓰는 거는 되도록이면 피하세요. 뭐 그렇고 이제 결론입니다. 가장 큰 단점은 어뢰를 못 쓴다는 거예요. 어, 구축함인데 어뢰를 못 써가지고 라인 저지 능력이 좀 떨어집니다. 다른 구축함에 비해서. 뭐 포격이 좋긴 한데 그 포격을 무시하고 전함들이나 순양함들이 밀고 들어오면은 답이 없어요. 그냥 도망쳐야 돼. 그래서 아군들과 같이 라인 저지를 하면은 강력한 모습을 보여줘요. 이놈 불 붙이고 저놈 불 붙이고 어, 이놈이 불 껐네 하면은 기다렸다가 또 불 붙이고, 어. 그리고 대공도 엄청나게 강해가지고 항모방에 걸렸다 하면은 보통 프리슬란트가 있는 곳에는 항모가 안 와요. 그리고 연막이랑 소나가 있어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캡전에서 그리고 대구축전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그래서 뭐 후진입하는 거나 아니면 정밀 탐지를 이용해가지고 적 구축함을 추격하는 거, 이런 능력이 어느 정도 되신다면은 재밌게 어, 타실 수가 있습니다. 뭐 대충 그렇고, 뭐 어떻게 타는지 보고 싶으면은 어, 설명란에 리플레이 붙여놨으니까 그거 보면 되는 거고, 뭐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뭐 방송이나 댓글로 물어보시면 되는 거고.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